부정청탁금지법인 이른바 김영란법 시행이 일주일 앞으로 다가왔습니다. 공직사회의 불필요한 접대문화 개선 등의 긍정적인 효과가 기대되지만 서비스업 비중이 높은 강원도로서는 고용 불안 등 단기적인 경영난이 예상됩니다. 김문영 기자의 보도입니다.
경기도 다음으로 전국에서 골프장이 가장 많은 강원도. 가을 시즌 성수기지만 할인 이벤트 등 판촉을 고민하고 있습니다. 청탁금지법 시행을 앞둔 이번 추석 연휴를 전후해 수도권 회원들의 예약률이 지난해보다 이십 퍼센트 안팎 감소했기 때문입니다.
골프장 쪽으로 그 외지 수요가 많이 유입돼서 연간 한 천오백억 원 이상의 자금이 순유입되고 있습니다. 따라서 그 김영란법 시행으로 어떤 어, 고용이 감소하고 매출 감소가 우려됩니다.
일 회 백만 원 이상 직무 관련성이나 대가성 없는 금품 등도 청탁금지법에서 제재하면서 강원도 내 서비스업 경기의 악화가 예상됩니다. 관광이나 숙박, 음식업종 임시근로자의 고용 불안도 가중될 전망입니다. 특히 공공기관 발주공사 등에 의지해온 강원도 내 건축, 건설업계 등도 공직사회 변화에 촉각을 곤두세우고 있습니다.
먹었던 사람들 뭐 이름을 써놔야 하는 건가요?
먹었다. 그, 뭐 있으면 이제 적어놓고.
중소기업중앙회도 소상공인들의 피해를 줄이기 위해 무료 자문단을 구성하는 등 대응에 나섰습니다. 판례와 유권 해석을 통해 청탁금지법 시행이 안정화될 때까지 공직사회와 산업 전반의 혼란은 당분간 불가피해 보입니다. 케이비에스 뉴스 김문영입니다.